안녕하세요. 암을 자연치유하기 위해서 귀농귀촌한 최현정입니다. 오늘은 음, 저희가 텃밭에다가 어, 고추랑 상추랑 오이랑 참외랑 심어보려고 나왔거든요. 근데 이 시골에서는 이렇게 텃밭이 조그만하게 있는데요. 어, 여기를 뭐 저하고 남편하고 매일 싸우는 것 중에 하나가 노타리를 해라. 저는 그냥 한다. 근데 사실 이게 작아서 기계를 대고 하기가 좀 그래요. 그래서 다 손으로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희 남편은 자꾸 고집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싫다고 그래가지고 저렇게 싫어하면서도 저를 저렇게 도와주느냐고 손으로 풀을 저 뜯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저희가 또 새롭게 어, 먹거리를 탄생시키기 위해서 고추랑 여러 가지 작물을 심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함께 지켜봐 주세요. 놓으면은 이거 아니 그냥 이 어, 여기 고래 놔야지.
버려?
고래 고래 이렇게.
그래, 나도 확실하게 몰라가지고.
응, 응. 그리고 여기에 지금 내가 호박 씨앗 뿌려놨거든. 그리고 여기 방풍나물 여기에 있어가지고.
그건 안 했어.
아니 그러니까 방풍나물 있는 데다 위에다 올려놨잖아. 저희가 여기에 혹시나 하고 내가 호박 모종을 여기다 해놓은 거지. 낫 갖다 줄까요? 그러니까 고구마 싹 틔우려고 내가 거기다 묻어놓은 거라고.
응.
<laughs> 싹 틔워가지고 고구마 심어보려고. 근데 싹이 나?
거기 또 있어, 여기.
일단 여기다 묻어봐야지. 그냥 묻어놔. 안 나나? 일단 놓고 여기도 내가 심어놨어.
이게 낫지 않을까? 나는 어차피 고추 모종이 그냥 쏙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데.
고추 놉니다.
아니에요. 올해는 고추를 어떻게 심을 거냐면 얘를 그냥 하는 것보다 얘를 뜯어주는 게 훨씬 얘가 빨리 크더라고. 보니까 그 유튜브에서 어떠신 분이 하셨는데 이게 시험을 했는데 이렇게 해서 하는 게 훨씬 얘가 빨리 저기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그냥 우리도 이렇게 심어보자고. 올해는 이렇게. 마루야, 씨, 너 뭐 하는 거야? 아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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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 가, 가.
너 뭐 하는 거야 진짜. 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나가. 얘를 전부를 털어주고 밑에만 털어주는 거야 이렇게. 어, 여기다가 그냥 하면 되지.
아이고, 자기, 자기 행동 있잖아.
응.
농사 같지 않은 농사 짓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삼, 사 년 됐으면 벌써 실패를 했으면 성, 성공을 해볼 줄 알았는데 똑같이 해버리니까
응. 불만이 잔뜩 하네.
물 많이 줘야 돼.
아, 호수가 여기까지 가면 좋은데.
아유, 뭐라고
여보, 이거 어떤 게 청양이고 어떤 게 그거야? 그
몰라. 빨간 거하고 구분인데
그러면 얘가 그건가? <clears throat>
저 이게 아사기 고추 같은데.
이게 아삭이?
응.
빨간 게 청양 아닐까?
그럴 수 있다. 그게 아사기.
그지? 이게 아삭이고.
응, 그럴 수 있겠네.
그러면 여기 바, 여기서 반절반절 하면 되겠다. 음. 나눠가지고. 아, 띈 거야. 너무 바짝바짝 붙어서. 너무 붙어가지고. 마루가 다니니까 보호해야 돼. 혹시. 아이고. 어? 있다. 파프리카도 옆에다 심어보자.
음, 얘는 파프리카. 이것도 파프리카인데 노란 건지 빨간 건지 모르겠다. 열매가 열려봐야 되겠다. 너무 깊게 심는 거 아니야? 조금 위로 올려봐봐. 화분에도 심어보고.
이게 앞뒤가 있어.
앞뒤 상관없어요. 뭐 풀나지 말라고 까는데 무슨. 제발 안 나와? 나와. 나오세요. 나와. 봐. 너 그러고 다니면 너 묶이는 수가 있어. 한참.
응. 천오백짜리인데?
작네. 잡초나지 말라고 깔았으니까.
그런
갑시다 이제는.